안녕하세요. 연예계 커플에 관한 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소식은 일라이와 지연수에 대한 소식인데요. 지연수는 어제 광고 촬영을 한 브랜드와 직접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는 전남편과의 재회, 우이혼, 미혼모의 아이 돌보기, 모델 일 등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지연수는 완벽한 몸매 라인이 돋보이는 눈에 띄는 드레스를 입고 MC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지연수는 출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쁜 얼굴과 균형 잡힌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MC는 지연수에게 산후 몸매 유지 비결이 뭐냐? 고 물었습니다. 지연수는 자신의 개인 피트니스 트레이너의 비법과 오랜 모델링 과정을 거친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모델 출신인 지연수는 몸매 관리를 위해 식이요법과 운동을 철저히 해야 했거든요. 지연수는 민수를 낳은 직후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엄격한 다이어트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연수는 다이어트와 운동도 무섭지만 성형이 더 무섭다. 가끔은 후회하기도 하지만 그때는 잘생기고 인기 있는 남자친구 앞에서 제가 굉장히 열등감이 느꼈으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지연수가 말한 잘생기고 인기 있는 남자친구는 당시 일라이였습니다. 일라이가 당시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지연수가 열등감을 느꼈으니까 더 예뻐지기 위해 성형수술을 결심했습니다. 성형수술도 나중에 부작용이 생겨서 한때 지연수가 자신의 선택을 후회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또한 일라이와 지연수의 재결합설로 화제를 모았던 우리 이혼했어요 이 종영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지만 여전히 일라이에 대한 비난은 거센 상황인데요. 무책임하게 아이만 두고 떠났다, 재결합에 대한 희망만 남겨두고 떠난 무책임한 전 남편이다 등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머물며 생활하기 위해서는 서류 정리 및 비자 등을 정리해야만 하는 상황이었고 관광 비자로 한국을 찾았던 일라이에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일라이가 변해 책임감 있는 아버지의 모습을 가족들에게 보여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